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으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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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짜. 으이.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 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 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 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꿀빵 꿀꿀꿀꿀꿀꿀꿀꿀 꿀빵 남은 꿀빵 남은 거 꿀빵 남은 거 있어? 꿀빵 남은 꿀꿀꿀꿀 돼지보다 느린 거야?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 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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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난 안녕 못해.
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빵 남은 거 있어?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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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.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꿀빵 남은 거 있어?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
꿀! 꿀빵 남은 거 있어? 꿀빵 남은 거 있어?
내 빵은 어느 틈에 또 훔쳐간 거야?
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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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, 꿀, 돼지보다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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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보다 느린 거야?
도둑 승리!
내